안녕하세요. 한글 학습자 여러분. 소리가 보이고 글자가 들리는 소리로 배우는 한글 학습 시간이 되겠습니다. 희망나무 교육연구소와 상주희망학교가 여러분에게 이 프로그램을 제작해서 보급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헛갈리기 쉬운 음절에 관해서 우리가 배우는데요. 자음 때문에 헛갈리기 쉬운 그러한 기본 음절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요, 그, 끄, 크와, 그죠? 아의 합침, 그죠? 드, 뜨, 트와 아의 합침에 우리가 기본 음절을 배웠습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자, 오늘은요, 자, 예사소리, 된소리, 이 세 소리, 우리가 아는 이 세 소리에, 그죠? 이번에는 어를 합친 음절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은 예사소리라고 했습니다. 부드럽게 되는 보통 소리, 그의 모음, 어가 합쳤습니다. 자, 소리 들어볼까요?
거,
예, 거, 이렇게 됐죠. 자, 이번에는 쌍기역이 들어갔죠. 쌍기역은 된소리라고 했습니다. 쌍기역은 이름, 그죠? 소리는 된소리, 그죠? 힘주어서 내는 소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소리를 들어볼까요?
거,
예, 힘이, 그의 힘이 들어가야 되겠죠? 꺼, 이렇게 되겠죠. 거, 꺼, 예, 힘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소리 들어볼까요?
터,
예, 커, 이렇게 됐습니다. 바람이 나와야 되겠죠? 종이를 들고 있을 때 흔들리는 현상이 있을 정도로 예, 바람이 예, 불어져 나와야 됩니다. 커, 이렇게 됐습니다. 거, 꺼, 커, 이렇게 됐죠. 자, 이번에는 예, 그 소리에 어를 합쳐 보겠습니다. 예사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더,
예, 이번엔 된 소리입니다.
떠,
예, 그센 소리입니다.
터,
예, 자, 그 소리에 어를 합쳤습니다. 자, 이름은 디귿이지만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름보다 글자를 읽을 때는, 글자를 만들 때는 소리를 활용한 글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소리와 어가 합쳐서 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떠 소리와 어가 합쳤습니다. 떠 이렇게 됐죠. 터와 어가 합쳤습니다. 바람이 나와야 됩니다. 터, 예. 더, 떠, 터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읍과 합쳐볼까요? 소리는 브입니다.
더,
예, 예사소리입니다. 자, 입술 모양의 글자가 미음인데 여기에서 조금 힘이 들어간 형태의 글자가 비읍의 글자, 소리는 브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버와 어를 합쳤죠. 버가 됐죠. 자, 된소리 들어볼까요?
뻐,
예, 버의 예, 비읍의 부분에 힘이 두 번 들어간 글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소리가 나옵니다.
퍼,
예, 이번에는 예, 버에서 바람이 불어져 나오는 형태의 소리, 퍼. 입모양은 같은데 바람이 불어져 나오는 소리, 퍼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와 어를 합쳐볼까요?
서,
자, 예, 예사소리 스와 어를 합쳤습니다. 서 이렇게 됐죠. 자, 된소리입니다.
서,
예, 여기 앞부분에 힘이 들어갔겠죠. 예. 자, 이번에는 저를 보겠습니다.
저, 쩌, 처.
예, 어떠신가요, 여러분? 자, 요거는 예사소리입니다. 저. 자, 된소리 이 부분에서 힘을 두 배로 줍니다. 저 이렇게 되겠죠. 바람이 나옵니다. 저, 저에서 바람이 나온다. 이렇게 해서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를 구분해서 예, 모음과 합친 글자를 우리가 잘 읽을 때 한글은 보다 학습이 쉬워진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익히기로 들어가 볼까요? 자, 예, 요것은 예, 가운데 있는 요 부분은 예, 두 개가 있죠. 그럼 무슨 소리? 된소리. 힘을 두 배로 주라. 기꺼이 이렇게 해서. 자, 바람이 나옵니다. 두 개 소리가요. 스, 피, 치 이렇게 됐죠. 자, 예, 바람이 나옵니다. 거센 소리 커, 피 됐습니다. 자, 된소리입니다. 떠나가다 이렇게 되겠죠. 예, 바람이 나옵니다. 터, 예, 된소리입니다. 뜨, 리다, 터, 뜨, 리다 이렇게 됐죠. 자, 바람이 나오는 거센 소리 터, 지다, 그죠? 예, 여기는 된소리 두 개가 붙었네요. 뻐, 꾸기 됐습니다. 자, 가스, 라이, 터 이렇게 됐죠. 터, 터자는 바람이 나오는 소리. 자, 된소리입니다. 기, 뻐, 하라, 하다 이렇게 되죠. 바람이 나오는 소리, 거센 소리입니다. 퍼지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바람이 나오는 거센 소리죠. 퍼나르다, 바람을 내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힘을 줘야 되는 된소리입니다. 어쩌나, 그죠? 자, 두 소리가 다 바람이 나오는 거센 소리입니다. 바람을 내줘야 됩니다. 커피가 써요. 예, 된소리. 부처. 예, 바람이 나왔습니다. 부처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의 자음을 가지고 우리가 음절을 만들어서 우리가 확실하게 익히는 방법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자, 이 시간을 정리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